안녕하십니까. 11월 13일입니다. 이제 겨우 6개월도 안 된 이재명 초보운전 아마추어 좌파 집단은 도저히 정부를 운영할 능력이 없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의 사태가 그걸 말해줍니다. 오늘은 이러한 어느 한 구석 정상적인 곳이 없는 좌파들의 우왕좌왕하는 그런 꼬라지하고 투데이 김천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윤석열이는 의리한 덩신 같았지만은 지금 이재명 좌파들처럼 나라를 깽판으로 몰고 가지는 않았습니다. 또 멀쩡한 국민들을 협박하지도 않았습니다. 공무원들을 협박하지도 않았습니다. 윤석열이도 어설픈 어설픈 구석은 참 무척 많았지만은 딱히 그러나 뭐라고 꼬집어 말할 것은 별로 없었고, 단지 문제는 그 철딱서니 없고 머리가 허영심으로만 가득 찬 골이 텅텅 빈 김건희 때문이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수많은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김건희를 친정으로 보내든지 유폐를 시키든지 하는 방법으로 철저히 관리를 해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많이 했지만은 결국 마누라 하나 간수하지 못한 책임이 이렇게 나라를 엄청난 곤경으로 몰아넣었고 자신들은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장사꾼 또라이 트럼프한테 호구로 전락한 이 좌파 정부가 들어선 뒤에 국민들이 모두 심성이 사나워졌다는 겁니다. 아니, 개를 비롯한 동물들도 주인이 학대를 하면 그 주인한테는 눈치를 살살 보지만은 다른 사람한테는 아주 사나워집니다. 한마디로 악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양봉업자들도 하는 말이 꿀을 너무 말끔히 채취해서 먹을 양식까지 남겨놓지 않거나 주변에 말벌 같은 침입자가 왔다 갔다 하면 아주 사나워져서 주변에 보이는 대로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나라 국민이 딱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그냥 성질만 사나워져서 그냥 괜히 신경질적이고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그건 은사에서 드러납니다. 이 좌파 정부는 트럼프한테 호구가 돼서 돈 뺏기고 기술 뺏기고 달라는 대로 다 줄 수밖에 없는 멍청한 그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 호군이 하는 말은 술자리에서 또는 그 친구들끼리 하는 말인데 명색이 아무리 좌파라고 하지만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를 한다는 김병기인가 김병신인가 하는 자가 그 하는 말 좀 한번 봅시다. 이 자는 대중을 향해서 호구 어쩌고 저쩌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대표라는 정청래 이자는 반발하는 검사들을 향해서 겁먹은 개라고까지 했습니다. 이번 대장동 일당에 대한 항소 포기에 대해서 검사들이 반발하는 걸 두고 이 김병기는 민주당 등 정권을 호구로 하나 가만 안 둘 거다 이렇게 협박하면서 검사들을 다 조직했다는 식으로 했습니다.
참 이것들이 정말 명색이 정치인이요. 그것도 여당을 대표한다는 국회의원이라는 자들이 추미애 말을 빌리자면 장삼 이사들이 저작거리에서나 할 수 있는 말을 국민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정치하는 놈이라고 하면 국민들이 일단 불신부터 하고 아주 저질로 보는 겁니다. 여기다가 많은 국민이 증오하는 그 훌륭한 이재명은 또 뭐라고 했습니까? 중공이 싫어서 데모하는 사람들을 두고 깽판 친다고 했습니다. 그 반중 시위하는 사람들은 정당한 집회 허가를 내고 점잖게 하고 있습니다. 집회하면서 누구한테도 피해를 입히지 않았습니다. 이걸 두고 대통령이라는 자가 국민을 향해서 양아치들이나 쓰는 그런 표현이죠. 그런 식으로 깽판 어쩌고 저쩌고 했습니다. 이러니 우리나라가 아무리 소득이 높아져도 선진국 대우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의 정서를 아주 순화시켜야 할 책임 있는 자들이 국민들의 심성을 아주 거칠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깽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약과고 여당에 있는 자들을 하나같이 이 말 저 말 안 가리고 아무 비속어나 마구잡이로 공개적으로 그것도 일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호구, 겁먹은 개 같은, 한마디로 개 같은 소리를 예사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를 두고 국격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참 사치에 가깝고 그저 부끄럽기만 하고 모든 게 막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이번 대장동 사건에 대한 항소 포기를 두고 용산에 있는 자들은 꿀먹은 벙어리 행세를 하면서 지놈들은 아무 관련이 없는 것처럼 행세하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국민이 쏘아 주겠습니까? 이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될 거라고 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절대 그냥 안 넘어갑니다. 이거는 이게 아마 이 정권 망조의 시발이 될 겁니다. 이걸 덮으려고 한다는 지시에 내란에 동조한 간부 공무원들을 일제히 가려내서 처벌하겠다면서 공포정치로 여론을 덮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 노만성인가 뭔가 하는 대검 차장이 뒤집어 쓰고 결국은 사표를 냈는데 여기서 꼬리가 잘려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자야말로 아주 비겁하고 조직의 지도자로서는 그냥 부적격자입니다. 이거는 분명히 이재명이가 몸통인 사건인데 대검 차장 하나로 무마되지는 않을 겁니다. 누가 개입됐는지는 세상이 국민이 다 압니다. 정성호라는 법무부 장관도 직권남용으로 언젠가 감옥에 갈 거고 그래서 빨리 내려와야 합니다. 그런데 더 한심한 거는 검사들입니다.
서울중앙지검장이라는 정진웅가 뭔가 하는 자는 여기에 책임을 지고 사표를 냈는데, 뭐 사의를 표명했는데 아직 정식 사표를 냈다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용기 없는 자가 어떻게 중앙지검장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놈이 시켰는지 말았는지 항소를 포기하도록 최종적으로 시키고 부하들에게 시키고 책임진 자는 이 중앙지검장입니다. 사표 내겠다는 자가 뭐가 무서워서 당시에는 왜 항소장 하나를 지 책임하에 못 냈단 말입니까? 아니, 지가 책임진 검찰이라는 조직이 없어지는 걸 없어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데 뭘 어쩌겠다고 반발은커녕 항소라는 정상적인 직무도 수행하지 못한 자가 무슨 할 말이 있다고 헛소리를 내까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앙지검에 근무하는 관계되는 검사나 공판검사들도 뒤늦게 이걸 반발하고 있는데, 언뜻 보면 이게 뭐 상당히 용기 있고 배짱 있는 자들 같지만 아닙니다. 이거. 이 현상을 두고 그 택도 아닌 동부지검장 하는 친 이재명 검사 임은정이가 정말 최초로 옳은 말 한마디를 했습니다. 임은정이는 중앙지검에 있는 검사 누구 단 한 사람이라도 아무나 항소장을 제출했으면 될 일을 가지고 그때는 아무런 용기도 못 내놓고 이제 와서 난리를 치는 거는 뭐냐 하고 검사들을 힐난했습니다. 사람이 살다 살다 별 희한한 사람이 어쩌다가 참 맞는 말도 할 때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중앙지검에 근무하는 검사 중에 누가 됐든지 어느 평검사 한 사람만이라도 그런 용기를 냈으면 되는 겁니다. 그때는 검사로서 당연히 할 수 있음에도 아무 짓도 못하고는 이제 와서 뭐 대단한 결기를 가진 검사인 것처럼 난리를 치는데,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 나은 현상이지만 참 부끄러운 검사들이고 부끄러운 행위들입니다. 이 나라 검사나 판사들은 힘없는 불쌍한 서민들에게는 무섭고 가혹하지만은 저그들보다 조금이라도 센 사람들한테는 그저 약한 모습만 보여왔습니다. 판사들은 더합니다. 지금 이 좌파 정부가 대법원장을 그렇게 능욕하고 법원을 개취급하는데도 판사 어느 한 사람이라도 나서서 용기 있게 대드는 거 봤습니까? 따지는 거 봤습니까? 검찰이 항소를 하지 않는 이 사건에 대해서는 그 형량을 초과해서 판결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어서 대장동 일당이 이제 모두 살아나게 됐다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 법원의 규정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판사는 판결하면 그만입니다. 선거법은 최종심까지 1년 이내에 끝내야 한다고 법이 분명히 규정하고 있음에도 이재명 사건 같은 건 몇 년을 끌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도 뭐 불이익 받은 사람 없었습니다. 아무런 일이 없었습니다. 판사는 그런 부분 어기도 된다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아무런 처벌 규정이 없으면 그런 법은 있어는 만합니다. 이번에도 그래서 어느 용기 있는 판사가 있다면 규정이야 그렇거나 말거나 대장동 일당의 항소심에서 제대로 판결하면 그만인 것이 이 나라 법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 항소심은 재판부가 배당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지난번에 이재명 선거법 사건을 무죄로 판결했던 그 재판부에 배당됐습니다. 당시 기가 차게도 무죄로 만들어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됐던 사건을 맡았던 파기환송됐던 사건을 맡은 게 아니고 그 이자들이 했던 판결이 파기환송됐죠. 그리고 파기환송되도록 했던 그 유명한 정재호, 최은정이, 이예슬인이 하는 그 이상하고도 한쪽으로 경도된 판사들이 이번 대장동 사건도 항소심을 맡게 됐습니다. 그런 이상한 판결을 했던 재판부 판사들에게 뭐 더 이상 뭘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대장동 일당은 아마 모두 이번에 가뿐히 살아나게 됐다고 참 감옥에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밥을 잘 먹고 있을 겁니다. 이재명을 비롯한 대장동 일당은 모든 게 어떻게 된 게 행운까지 뒤따르는 것 같습니다. 이게 행운인지 의도적인지는 모르지만 그 자들을 죽일 수 없도록 세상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투데이 김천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농민들과 관련된 사항입니다만은 김천시가 과수 고품질 시설 현대화 사업이라는 명칭의 지원 사업을 합니다. 비닐하우스 등의 설치비를 지원하는 그런 일인데 농민들의 신청을 11월 28일까지 접수합니다. 이번에 지원하는 대상은 포도하고 자두, 복숭아, 사과, 배 이렇게 5개 품목입니다. 지원하는 내용은 비가림 하우스, 관수 설비, 보온 커튼 등 무려 66가지나 됩니다. 이 사업에 선정되면 총 투자 금액의 50%는 그냥 보조하고, 보조는 그냥 주는 겁니다. 나머지 중에 30%는 또 저리융자해주고 자부담은 20%밖에 안 됩니다. 농업하고 관련된 설비나 각종 시설은 웬만하면 보조하거나 저리융자에 자부담은 아주 비중이 약합니다. 특히 올해 지원하는 내용 중에는 냉해 방지용 순환 팬 설치비하고 폭염 피해 방지용 환기팬, 지하수 개발비 등이 포함됩니다. 사과나 자두는 4월 개화기 때 냉해 피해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들 과수농가에는 냉해 방지용 순환팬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또 이제 농촌에서도 추수가 거의 끝나면서 한마디로 농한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논밭에 대한 그 형질 변경을 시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김천시가 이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농민들이 한마디로 대충 해도 주변에서 말썽만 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갔는데 올해부터는 농지 관련법이 개정돼서 강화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천시에서 농민들이 농지에 대한 형질을 변경하는 절토나 성토를 할 때 사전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법이 사전 신고를 의무화하도록 변경됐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농지법이 강화됐느냐 하면 지금도 그런 일이 있지만 얼마 전까지 아주 그 더러운 놈들이 좀 구석진 곳에 있는 농지를 시세보다 아주 비싼 가격에 임차를 해서는 여기다가 산업용 쓰레기 같은 걸 무더기로 쌓아놓고 도망을 치거나 불법으로 매립해서 농지 소유자가 막대한 피해를 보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런 일을 당한 농민은 그냥 파산하는 겁니다. 꼴란 임대료 조금 받겠다고 그 임대했다가 그냥 인생을 조지는 겁니다. 임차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산더미처럼 자신의 농지에 쌓인 폐기물을 처리하는 데는 기본적으로 몇 억부터 몇십억까지 들어갑니다. 정부가 이런 일을 어느 정도나마 예방하기 위해서 이번에 사전신고제를 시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농지 개량이라고 할지라도 50cm 이상 파거나 높이는 행위를 할 때는 김천시청 농지 관련 부서에 사전 신고를 해서 처벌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또 이번에는 안타까운 안전사고 소식인데 자동 전지가위로 인한 손가락 절단입니다. 이제 뭐 포도 수확도 모두 끝나고 낙엽이 지면서 포도 가지를 잘라내는 일이 남았습니다. 과거에는 수동 전지가위로 작업을 해서 힘은 제법 들지만 사고가 없었는데 이제 자동 가위를 사용하는 관계로 손가락 절단 위험이 항시 도사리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감문면 태촌리에서 70대 농민이 포도순 절단 작업을 전동 가위로 하다가 실수로 손가락이 잘렸습니다. 지금은 모든 농기계가 자동화되는 바람에 이런 편리하고 작업도 수월해졌지만은 그 반면에 항상 안전사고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무조건 더 안전한 방법을 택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경치가 좋은, 지금 특히 좋죠. 경치가 좋은 부항댐에서 50세 된 대구에 사는 박모 씨가 투신 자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부항댐을 가로지르는 부항대교에서 느닷없이 호수로 뛰어들었습니다.
과거에도 공무원 한 사람이 여기서 자살한 일이 있었는데 많은 관광객이 찾는 이곳에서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무슨 방책이라도 둘러야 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지금 한때는 농민들의 가장 좋은 그 효자 품목이었던 샤인머스켓 포도가 추석을 지나면서 가격이 그냥 폭락했습니다. 이 바람에 그 샤인머스켓 포도를 수확해도 수확하는 인건비는커녕 수확하는 비용, 그 인건비는 고사하고 운반비하고 상자값도 못 견디는 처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철이 지났지만 김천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며칠 전에 롯데마트 서울역점에서 일주일가량 특판 행사도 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전국에 있는 롯데마트하고 롯데슈퍼 465개는 되네요. 이렇게 많은 점포에서 같은 판매 행사를 해서 한 5만 상자 정도를 팔았습니다. 아무튼 이제 포도 재배를 재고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다른 과일은 모두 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는데 유독 포도값만 내리고 있습니다. 포도 재배 농민들로서는 참 짜증나는 일입니다. 최근에는 김천 지역에서 이렇다 할 관심을 가질 만한 뉴스나 논평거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